안녕하세요, 라인제이입니다. 오늘은 오버워치 어, 역할 고정 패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천십구 년 팔월 십사일부터 어, 오버워치의 탱딜힐 이렇게 세 가지 포지션에 두 명씩 어, 이렇게 인원을 정해서 하는 역할 고정 패치가 이루어졌습니다. 자, 이천십구 년 팔월 십사일부터 드디어 오버워치의 탱, 딜, 힐 두 명씩 포지션을 정해서 하는 역할 고정 패치가 이루어졌습니다. 어, 이건 아주 갓 패치예요. 갓 패치. 오버워치 유저들의 스트레스 일 위가 바로 이 조합 문제였거든요. 요거를 해결해주는 갓 패치라고 볼 수 있어요. 자, 오버워치 하면서 가장 큰 스트레스 뭐였습니까? 어, 상대와 싸우기도 전에 픽창, 그 픽하는 그 시간에 우리 팀끼리 이미 싸움이 일어나죠. 자기가 좋아하는 포지션, 잘할 수 있는 포지션이 겹치기 때문에 예, 무작위로 이 여섯 명을 잡아서 팀을 만드는 이 뭐 같은 시스템 때문에 다 벌어진 일이죠, 이게. 자, 그래서 이렇게 말아먹은 팀워크가 나중에 게임이 안 풀리기라도 하면 어떻게 됩니까? 이제 서로 탓을 하죠. 그리고 이 차전으로 번지고 더 싸우고 뭐 던지고 말아먹죠. 조합 더 깨지고. 말 그대로 이제 제대로 된 조합으로 게임을 하는 비율이 너무 적었어요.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는 부분이었죠, 유저들이. 자, 그래서 이제 이번 패치가 적용이 되고, 어, 피씨방 점유율도 올라가고, 뭐 많은 유저들이, 뭐 대부분의 유저들일 거예요. 대부분의 유저들이 이제 좀 찬성을 하는 분위기인데, 아, 여기서 정말 이해가 안 가는 게 여기서 지금 이 패치에 불만을 가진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뭐 요 내용에 대한 건 뭐 다른 분들이 이미 많이 말씀을 하셨으니까 저는 요, 어, <laughs> 역할 고정 패치를 반대하시는 분들, 요 패치에 불만이 있는 분들의 또 내용을 가지고 한번 반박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일 먼저 그 보였던 의견들이 다양한 비율의 조합이 불가능하다 라는 의견이었어요. 가장 기본이 되는, 어, 조합은 지금 패치한 대로 이제 탱딜힐 두 명씩 들어가는 조합인데, 어, 삼 탱 삼 힐 혹은 뭐 그 밖에 이제 다른 비율의 또 조합도 뭐 가능했었습니다, 이전에는. 저는 이게 그 프로 팀들, 그 프로들의 경기에서 이제 다양한 조합을 못 본다고 하는 거는 공감을 합니다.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우리가 흔히 그냥 일반 게임, 뭐 일반적으로 경쟁전을 하면서 서로 most도 모른 채 무작위로 여섯 명이 한 팀으로 게임을 하죠. 여기서 얼마나 창의적인 조합으로 그 짧은 시간에 얼마나 합을 맞출 수 있는지 저는 반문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얼마나 완성도 있는 게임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. 저는 그렇게 창의적인 조합을 갖춰서 할 수 있는, 어, 나 빼고 다섯 명을 만날 확률에 기대하는 것보다 차라리 그냥, 음, 둘둘둘 요 조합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리고 이제 현실적으로 정말 이제 삼 탱 삼 힐 조합 정도가 나오는 건데, 이거 지금 대회 때 몇 년씩 보고 지겹다는 의견이 굉장히 많죠. 굉장히 많고, 뭐 유저 숫자나 요 대회 관심도 뭐 여러 가지 또 대회 스폰 문제도 있는 걸로 알아요. 지금 지금 이 상황에서 이번 패치는 뭐 막다른 골목에서 이제 뭐 극약 처방을 하는 거죠. 그리고 이런 의견 내시는 분들은 좀 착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, 우리 팀만 고정이 돼 있는 게 아니고 상대 팀도 고정이에요. 네, 뭐 비빌 때, 뭐 이럴 때 뭐 여러 가지 그 캐리력을 가진 캐릭터들로 확 바꾸고 상대 팀도 못해요. 음. 둘둘둘 조합으로 똑같이 적용되는 건데 억울할 게 있나요 이게? 자, 그래서 뭐 두 번째 의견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어, 두 번째 의견, 트롤들이 있으면 캐리가 불가능하다. <laughs> 뭐 특히 탱이나 딜에 트롤들이 있으면 아무것도 못하고 진다, 뭐 이런 의견들이 지금 뭐 커뮤니티에 있더라고요. 그러면 씨발 이전에는 트롤들이 있을 때 딱히 대안이 있었나요? 이게 팀게임인데 팀게임에서 우리 팀에 트롤이 있으면 뭐 불리한 상황이 맞는 거지. 그거를 본인이 캐리를 해서 이겼다. 그럼 상대팀에 더한 트롤이 있거나 상대팀이 뭐 전반적으로 더 못하니까 그게 가능한 거지. 뭐 본인이 뭘 잘해서 캐리를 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. 이런 의견을 적는 사람들은 뭘 캐리를 해, 캐리를 하기는. 그게 캐리가 되면 그 트롤이랑 네가 같은 등급에 있으면 안 되지. 뭔 개소리야. 진짜 존나 빡치는 의견이에요, 이런 게. 트롤들이 있으면 내가 캐리를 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 포지션을 바꾼 거야. 이게 뒤에 이제 세 번째로 말할 의견이랑 이제 일맥상통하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. 특히 이 세 번째 이 의견, 요런 주장을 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뭐냐면 어, 오버워치만의 특징인 <laughs> 게임 도중에 포지션 변경이 불가능하다. 이거 앞에서도 살짝 언급했는데 이 앞에 이유들보다 제일 악질, <laughs> 그리고 앞에 이유들을 총망라한 진짜 제일 개같은 소리예요, 씨발. 이런 뭐 게임 도중에 포지션 변경이 불가능하다, 이래서 불만이다, 이런 거 진짜 씨발 내 앞에서 얘기하는 새끼 진짜 눈에 띄면 진짜 죽방 바로 때린다, 씨발 새끼들아 진짜. 자유롭고 유동적인 픽과 포지션의 변화, 그거 몇 번이나 해봤는데, 그 게임하면서 몇 번 해봤어 삼 년 동안. 이게 진짜 오버워치 진짜 개 족같은 시스템이었어요 이게. 항상 육 인 큐로 연습을 하거나 뭐 프로팀들 요런 경우들 제외하고서는 일반 유저들한테는 이게 고통밖에 안 남는 시스템이에요 이게. 이 족같은 포지션 변경이 대부분 언제 된다고 생각하세요? 게임이 밀릴 때지, 안 풀릴 때.
아마 요런 경우 되게 많이 봤을 거예요. 우리 팀이 막 이제 안 되고 밀릴 때 이제 어떤 놈이 이제 딱 채팅창을 치지. 아, 우리 딜러 개못함. 야, 딜러 내려라. 발로 아니야? 내가 한다 내가. 뭐 이런 식으로 주로 말을 해요. 이걸 뭐 좀 좋게 말하든 혹은 이거보다 더 나쁘게 뭐 욕을 하면서 말하든 요러는 순간 이제 이미 팀워크는 터진다고 봐야 돼. 음. 안 그래도 밀리고 분위기가 안 좋아했는데 누구 탓하고 바꾸고, 이거 정말 쉽게 수긍할 수 있을까 이걸? 내가 정말 잘했든 못했든 이 딜러가 예를 든 거지만 어쨌든 요런 피드백을 수용을 할 수 있겠냐고. 그 결과적으로 변하는 건 없다니까. 뭐 욕 들었다고 갑자기 못하다가 잘하게 돼? 그리고 이런 대화라도 나누면 정말 양반이고, 보통은 뭐 말도 없지. 막 탱 하다가 아, 딜 문제다 이러면서 갑자기 지가 딜러를 바꿔요. 힐러도 바꿔요. 나중에 보면 이제 조합이 다 깨지는 거지. 내가 본 건 대부분 이런 상황인데 이게 무슨 자유롭고 유동적인 뭐 포지션의 변화, 오버워치의 장점이었냐고 이게. 덧붙여서 이제 그런 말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. 한 명이 뭐 탈주하거나 이렇게 튕기고 했을 때 뭐 육 대 오 상황, 이런 상황이 또 잘 일어나잖아요. 이럴 때 또 뭐 그 수비 가능한 포지션이 있었는데, 어, 다섯 명이서 수비 가능한 그런 포지션이 있었는데 그걸 이제 또 못한다. 족가는 소리 좀 하지마 이 씨발 병신 새끼들아. 육 대 육 게임에서 한 명이 나가면 지는 거지. 어떻게 씨발 다섯 명으로 막아. 이게 그 아까 무슨 뭐 트롤 있는데 뭐 내가 캐리한다 뭐 이런 의견이랑 똑같은 새끼예요 이게. 한 명 나갔는데 막아졌다? 조합이고 뭐 씨발 이런 걸로 막은 게 아니고 그냥 상대팀이 못하는 새끼들이야 그건. 자, 그러면 저도 이제 좀 진정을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버워치 지난 삼 년 동안, 어, 이 정말 들었을 때 참 좋은 그런 시스템이에요. 어, 무작위 여섯 명, 자유롭고 유동적인 픽 선택이 가능한 정말 뭔가 딱 열려있는 마인드의 그런 게임 시스템 같았지만 삼 년 동안 이 철저하게 실패한 모습을 대부분의 유저들이 아주 몸소 체험을 했죠. 어, 이건 제 뇌피셜이긴 한데, 아, 이 유저 이탈이나 뭐 이딴 거보다 제일 큰 문제가 이 <laughs> 리그가 점점 재미없어져 가고 이것을 패치로 잡기가 힘들기 때문에 블리자드에서 제시한 극약 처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이랬든 저랬든 어쨌든, 어, 둘둘둘 요 역할 고정 패치가 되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날아오르는 오버워치를 기대해봅니다. 아휴, 씨발 이렇게 게임이 박살나기 전에 진작에 좀 패치하지. 어휴.